4-가-1 교육과정비, 방과후 과정 운영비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교육과정비, 방과후 과정 운영비 항목은 매년 연 2회 공시자료를 등록하며 정시 2차 자료 기준일은 당해연도 2학기 10월 1일 기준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시 내용은 유아 1인당 소요되는 실제 학부모에게 고지하는 금액이며 국가지원금, 지자체 및 기타 지원금 등은 제외합니다. 자료 등록은 정시 공시관리 메뉴를 클릭한 후 원비 탭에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작성 지침 버튼을 클릭하여 교육과정비, 방과후 과정 운영비 항목의 지침을 확인해 주시고 작성 지침에 체크되지 않은 경우 저장되지 않습니다. 동영상 매뉴얼 버튼을 클릭하면 항목별 입력 방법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육과정 운영 여부 및 방과후 과정 운영 여부는 정시 차수별 자료 기준일 기준 해당 연령 운영 여부에 체크한 후 교육비 입력이 가능합니다. 방과후 과정의 활동별 운영 여부 체크에 따라 기본 현황의 제공 서비스에 방과후 과정 활동이 자동 체크됩니다. 기본 경비 및 선택 경비는 해당 연령 유아의 지원금을 제외한 실제로 고지하는 학부모 부담금을 입력합니다. 특성화 활동 비용은 4-가-2 특성화 활동비 항목에서 입력하므로 제외하고 입력합니다. 선택경비 내 기타 경비는 수업료, 간식비, 급식비, 교재비 및 재료비, 차량 운영비, 현장학습비, 특성화 활동비를 제외한 교육과정과 관련하여 부과하는 비용을 비용명과 함께 입력합니다. 입학 관련, 졸업 관련, 기타 경비 등입니다. 결제 주기는 연 단위, 분기 단위, 학기별, 월 단위 중 고지하는 결제 주기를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결제 주기 분기 선택 후 학부모 부담금은 월 단위 금액으로 환산하여 입력하는 오류가 다수 발생하므로 결제 주기에 따른 학부모 부담금 입력 시 반드시 선택한 결제 주기에 해당하는 금액을 입력해야 합니다. 입학금, 원복비, 현장학습비 등과 같은 일회성 경비의 경우 결제 주기를 연 단위로 선택합니다. 현장학습비는 결제 주기가 주기적이지 않을 경우 학기 초에 계획한 횟수에 맞춰 결제 주기 및 교육비를 입력하거나 횟수 계산이 어려운 경우 연 단위 선택 후 1년간 계획한 현장학습비의 총 금액을 입력합니다.
수업료에 급식비, 간식비가 포함되는 경우 최대한 구분하여 입력하고 급식비는 한 달을 기준으로 급식을 모두 먹는 유아가 납부하는 금액을 입력합니다. 차량 운영비는 차량을 운영하고 있을 시 실제 고지하는 왕복 차량 운영비를 입력합니다. 해당 유치원의 통학 차량을 이용하는 유아 중 과반수 이상의 유아가 납부하는 금액 기준으로 작성합니다. 방과후 과정은 유아교육법 제13조 제1항에 따른 정규 교육과정 이후에 이루어지는 그 밖의 교육활동과 돌봄활동으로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합계는 기본 경비의 각 항목별 교육비의 합을 월 단위로 환산한 값으로 자동 계산되어 기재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학부모 가정통신문, 유아 모집 신입생 학부모 오리엔테이션 입학 안내문 등이 근거 자료가 될 수 있으며 교육과정 교육비용 및 방과후 과정 교육비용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각각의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 예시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 근거 자료 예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합니다. 입력 근거명은 필수로 입력해야 하며 관련 자료명 또는 첨부 파일의 설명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유치원 선택사항이므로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첨부하지 않을 경우 유치원 알리미에 공시되는 3년 동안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한 개 이상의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 시에는 추가 버튼을 다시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면 작성자와 확인자를 입력합니다. 이전 공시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이전 연도 자료가 조회됩니다. 자료 등록이 완료되면 저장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공시 항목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4-가-1 교육과정비, 방과후 과정 운영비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이었습니다.